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비입니다. 자, 어제는 제가 또 리프님 핵의심 영상에 대해서 해명할 수 있는 자료를 바탕으로 영상을 올렸는데, 어, 그거를 보고도 이제 또 다른 이유로 약간 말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오늘은 실제 플레이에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점이라는 거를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단 윈체스터는 명중률이 백 퍼센트인 총이에요. 그러니까 뭐 탄이 튀어서 맞았다는 말이 안 되는 소리인 게, 일단 탄이 튀어서 맞았다고 가정을 하면은 어, 일단 무빙을 많이 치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그래서 무빙을 치고 있어야 되고, 이렇게 탄이 불규칙하게 튀기 때문에, 근데 규칙이 있는데 <laughs> 뭐야, 아무튼 이렇게 다시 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불규칙하게 튀기 때문에 말도 안 돼요. 이거 맞았다는 건 거의 로또를 사야 되고, 그 애초에 리프님 영상에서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탄이 튀어서 맞았다는 틀린 말이에요. 근데 또 틀린 말 아닙니다. 왜냐? 제가 자주 쓰는 키보드 톡샷이라는 샷이 있어요. 어, 이건 제가 패줌이나 아니면은 구라샷 할 때 많이 쓰는데 줌할 때도 은근 많이 씁니다. 보시면 윈체스터는 명중률이 백 퍼센트인 총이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은 곳에 연속으로 세 번 맞아야 돼요. 이런 식으로 겹쳐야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똑같죠? 근데 이게 키보드 톡샷을 이용하면, 그러니까 줌렉 플러스 키보드 톡샷인데, 튄다는 것보단 원래 가야 될 위치에서 좀 벗어난다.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아예 탄이 위로 튀진 않는데 탄이 원래 모여야 되는 게 옆으로 튄다. 제가 알기로 여기까지 튀어요. 제가 알기로는 범위가 여기까지 튀고, 이렇게 멀리 있으면은 이렇게 왼쪽까지 튄다는 점. 이렇게 타격 부위 근처에서 튀어요. 만약에 제가 움직이면서 쏜다 하면은, 이렇게 움직이면서 쏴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탄이 뭐 말도 안 되는 곳에 튀어야 되는데, 키보드 톡샷을 이용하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약간 더 살짝 벗어나는 정도? 이런 식으로. 이게 방금도 바-, 보셨겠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제가 바로 실험 영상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불가능한 상황이면은 뭐 욕해도 되는데 이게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 서든어택 구조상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애초에 뭐 hitscan이 문제가 있는 게임이고 타격 부위가 문제가 있는 게임인데 이게 한 판에 모든 장면이 이런 장면이 자주 나오면은 그건 핵이죠. 그런데 하루에 게임 수십 판, 수백 킬 하는데 애초에 타격 부위 그리고 샷이 정확하지 않은 게임인데 그 샷 몇 개 그렇게 나왔다고 그거를 몰아가면은 그냥 그거는 좀 억지예요.